네, 오늘 읽은 사도행전 23장의 내용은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고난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갔지만 이방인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을 증거해야 한다라는 그런 강력한 감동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또 원하셨고, 그래서 바울은 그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그런 결단도 하게 돼요. 그런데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게 되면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너무나 뻔한 일입니다. 이방 땅에서 복음을 증거할 때에도 이 바울을 미워해서 쫓아다닌 무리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있는 본거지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거의 자살 행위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거기 있는 사람들이 절대로 가만히 있을 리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한 사실을 바울은 너무나 잘 알았고, 예루살렘으로 가면 위험하니까 가선 안 된다라고 만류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바울은 오히려 그 만류를 다 뿌리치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게 돼요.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거절할 수 없었기 때문에 바울은 기꺼이 들어가게 됩니다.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라고 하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곳에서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결국 바울은 공회에 붙잡혀가지고 신문을 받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큰 분쟁이 발생하게 됩니다. 흥분한 무리들이 얼마든지 이 바울을 잡아다가 돌로 쳐서 죽일 수 있는 그런 위험천만한 상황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공회는 로마 군인들의 통제하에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당시 천부장은 알았어요. 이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바울이 제대로 된 재판을 받기 전에 그냥 죽는 것은 큰일 날 일이다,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라고 판단을 했고 이 바울을 지켜주고 보호해주게 돼요. 물론 바울은 안전하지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죽음을 당할 뻔했고, 그리고 또 오늘 본문에 보시면 바울을 반드시 죽여버리겠다라고 맹세하는 자들까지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본장 12절 이하에 있는 말씀입니다. 날이 샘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더라.
우리가 이 대목에서 한 가지 묵상해 볼 수 있는 것은 분별의 중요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금식까지 하며 결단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울이 신성 모독을 했다라는 일단 그런 생각이 있었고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방해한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거절한다라는 그런 이유로 이 바울을 죽이기로 결단한 겁니다. 바울을 어떻게든 죽여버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고요. 악한 세력을 처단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정의로운 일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오히려 반대였다는 사실을 여기에 모인 우리들은 알고 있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복음이었고 바울을 대적하는 유대인들이 악한 일을 행하고 있는 것이라고 우리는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죠. 우리가 때로는 열정을 가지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겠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만약 분별이 잘못되면 열심과 열정은 오히려 악한 세력을 돕는 일에 더 힘을 실어줄 수 있습니다. 진짜 복음을 대적하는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 내 열심과 내 생각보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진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리면 아무리 좋아 보이는, 아무리 멋있어 보이는, 아무리 숭고해 보이는 일을 우리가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오히려 진리를 무너뜨리는 모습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이 대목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바른 분별을 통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성경적 교훈은 진리 안에서 담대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은 너무나도 큰 위협과 또 어려움을 겪었지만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포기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러한 바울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철저하게 지켜주시는 모습도 우리가 본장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수많은 목숨의 위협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사람은 그 사명을 완수하기 전까지 죽음을 맞이할 수 없다라는 사실 바울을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를 해주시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해를 당하지 않을 것, 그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바울과 같이 담대하게 살아가고 나아갈 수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크게 두 가지를 묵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분별의 중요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정보다 중요한 것은 방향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방향을 제대로 설정하지 않으면 그 열심이 클수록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진리로 삼고 예수님이 가신 그 방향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제대로 된 방향성을 이제 가졌다면 어떠한 위협 속에서도 담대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나아간다는 겁니다. 이 세상이 참으로 흉흉하고 또 어려움이 가득하지만 고난과 역경이 우리에게 찾아오지만 이러한 가운데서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리저리 휩쓸려 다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을 나의 기준점으로 삼고 중심을 잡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나아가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는 진리 되신 예수님만을 오늘도 따라가며 주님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가는 그런 귀한 믿음의 모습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그리고 또 어려움을 겪는 고난을 당하는 그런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고난 당하고 힘들 줄 알고도 이 길을 걸어간 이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영혼을 살리고 그 가운데는 누군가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을 그 영혼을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증거했을 텐데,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러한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무엇보다 우리가 열심히 하는 것도 좋지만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중심으로 삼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중심이 바르게 잡혔다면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승리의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광야길을 걸어야 되고 하나님 좁고 험한 길을 걸어야 하지만 그 길 끝에 계시는 우리 주님을, 저 천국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힘내어 살아갈 수 있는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이 시간 하나님께 헌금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김남희 권사님 40일 작정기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헌금으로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기도의 제목들이 다 응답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축복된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